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0일 월요일 울산시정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지난 7일부터 9일까지 제24회 환경의 날 기념 환경축제 한마당이 태화강 지방정원 느티마당 일원에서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울산시와 울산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공동으로 지난 7일부터 9일까지 제24회 환경의 날 기념식과 함께 제11회 환경페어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푸른 하늘을 위한 오늘의 한 걸음이란 주제로 30개의 시민환경단체 등이 참여해 시민주도형 축제로 꾸며졌습니다. 이 밖에 전시 체험 부스에서는 공기정화 식물 액자 만들기와 폐현수막을 이용한 나만의 에코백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6월 9일은 1945년부터 조선치과의사회가 정한 구강보건의 날인데요. 울산에도 지난 7일 구강보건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7일 시청 대강당에서 어린이와 학부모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74회 구강보건의 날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의 일부 기념식에서는 구강보건 유공자 시상과 칫솔질 사진 콘테스트에 선정된 18팀에 대한 시상식이 열렸고 2부에서는 충치 예방 연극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어린 나이부터 치아 건강 관리 습관을 생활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만큼 다양한 구강보건 사업을 추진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녹색교통 그린바이크 캠페인은 매년 2,500명 이상이 참여해 자전거 셀프 수리, 자전거 안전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하는 행사인데요. 자전거 안전문화 정착을 위한 그린바이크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지난 8일 YMCA가 2019 녹색교통 그린바이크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자전거 타기 좋은 행복도시 울산 홍보와 안전한 자전거 타기 분위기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장에서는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자전거 타는 방법을 익힐 수 있도록 사전 및 현장 접수한 100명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안전교육도 진행됐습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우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해파랑길 따라 걸으며 울산의 명소를 찬찬히 감상할 수 있는 해파랑길 걷기 여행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울산교육청에서 참신하고 실용적인 아이디어에 편안한 교복 디자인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트로트 여왕 장윤정의 재치 있는 입담과 화려한 무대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6월 29일 울산 KBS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